몇 년 전 전경련은 사자성어로 본 중국 경제의 변화라는 자료를 발표했는데요. 전경련은 이 자료에서 중국 경제를 5개의 사자성어로 풀이했습니다. 토사구팽, 자급자족, 유아독존, 환골탈태, 괄목상대를 꼽았습니다. 재계를 대표하던 전경련은 중국 경제를 이렇게 높이 평가하고 있는데요. 괄목상대하게 성장한 중국 경제에게 우리가 발목을 잡힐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중국이 우수한 제품을 내놓았을 때 이를 대륙의 실수라며 대단치 않게 여긴 적이 있었는데요. 하지만 대륙의 역습이라고 말을 바꾸며 경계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른바 차이나 쇼크 때문에 세계 경제가 긴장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기업인 애플이 중국 시장에서의 판매 부진을 이유로 1분기 매출 전망치를 5에서 9% 낮게 잡으면서 세계 주가가 곤두박질 치고 있는데요. 미국의 CNN은 중국 소비자들이 스마트폰의 구매를 줄인 데 이어 핸드백과 고급 시계 등 사치품 소비도 억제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중국 사람들이 세계 사치품의 3분의 1을 소비해왔는데 이를 줄이면 타격이 클 거라는 예상도 나오고 있습니다. 스위스 시계 생산업자들은 올해 1분기의 주문 기대치를 크게 낮췄다고 밝혔습니다. 미국과 무역전쟁을 벌이면서 중국 경제가 어려워졌고 그 파급 효과가 세계에 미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고 미국이 승리하지도 못했습니다. 미국도 경제 성장률이 둔화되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아메리카 퍼스트라는 자국 우선주의가 글로벌 경기와 투자자 심리를 악화시켜 미국 기업의 부메랑이 되돌아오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우리는 차이나 쇼크를 겹치기로 겪고 있습니다. 세계 경제가 느끼는 차이나 쇼크에 중국에 추월당하고 말았다는 차이나 쇼크입니다. 실제로 삼성전자의 휴대전화가 골탕을 먹고 있고 현대와 기아자동차는 고전을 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장사가 어려워질 것이라는 예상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책은 반기업이고 규제뿐입니다. 게임회사 넥슨의 매각 추진이 대표적인데요. 게임을 마약으로 취급하는 소위 게임중독법 압박을 받으면서 게임 회사를 운영하기 어려웠기 때문으로 보입니다.